마태복음 24장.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때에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권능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24장은 종말에 대한 예언과 교훈입니다. 소계시록으로 불리우지지요. 종말로 교훈인 예언들입니다. 특별히 서론으로 제자들이 화려하고 찬란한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왔을 때에 예수님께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고 경고하시고 계십니다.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징조들이지요. 1절로 22절입니다. 마가복음 13장 1절로 13절에 누가복음 21장 5절에서 19절에 소개가 됩니다. 제자들이 두 가지 질문을 하지요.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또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과 말세에 대한 교훈이 혼합된 듯 하나 예루살렘 성의 폐화가 말세에 대한 예표가 되고 상징이 되는 까닭에 두 가지 사건 같으나 하나의 진리요, 하나인 것 같으면서도 분명히 두 가지 내용이 됩니다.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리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사후 자칭 그리스도들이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전쟁이 일어나겠다고 말합니다. 수리아에게 3,500명 피살 사건이 주후 66년에 일어나죠. 알렉산드리아에서 6만 명 피살 사건이, 사마리아와의 전쟁에서 지그리스 하반에서 5만 명이 피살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지진이 있겠다고 하죠. 글라우디오 때에 그르데 서머나에, 네로왕 때에 라오디게아에 흉년이 들겠다고 말합니다. 크라우디오 때에 예루살렘에 흉년이 들지요. 거짓 예언자가 일어나겠다고 말합니다. 악이 성하여 사랑이 식어진다고 말합니다. 복음이 온 천하에 전파되리라고 말합니다. 멸망시킬 미운 물건이 서리라고 말합니다. 그날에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겠다고 말합니다. 겨울이나 안식일에 도망하지 않도록 그래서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재림에 대한 징조가 23절로 41절에 소개가 됩니다. 마가복음 13장 24절로 27절, 28절로 31절, 누가복음 21장 25절로 28절, 29절로 33절에 소개가 되지요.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어 택한 자라도 미혹하려고 하겠다는 것입니다. 큰 환난 후에 해와 달과 별들이 변동되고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리라고 말합니다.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고 말합니다. 무화과나무 비유를 말씀하지요. 무화과나무에서 여름을 아는 것처럼 이상의 징조들로 재림의 시기가 임박한 것을 알라는 것입니다. 즉 종말에 대한 시기 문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이 독립될 것을 가리킴인데 과연 제2차 대전이 끝난 후 1948년에 독립이 되어 지금은 유엔의 한 멤버가 되었습니다. 재림 시기의 부지성입니다. 징조는 확실히 보여주시고 그 시기는 모른다고 신비에 붙였습니다. 하나님께서만이 장악하고 계신 절대권의 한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림에 대비하라고 42절로 51절은 말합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라고 하시지요. 주인과 동료들에게 자기 의무를 다함으로 주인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주인이 올 때 칭찬과 축복과 많은 상급을 받으라고 권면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지 말라고 말합니다. 주인이 더디 오리라고 생각하고 친구를 데리고 술친구와 더불어 먹고 마시다가 알지 못한 때에 오신 주인에게 쫓겨나는 신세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비하지 않은 자에게는 종말이 홀연히 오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종말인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죽음은 돌연히 형벌을 가지고 오게 될 것입니다. 이런 비극적 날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깨어 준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지혜 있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심판의 날이 오기 전에 깨어 있으므로 하나님의 은혜의 장중에 머물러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